네, 안녕하세요. 바둑지휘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도 아주 재밌는 그런 사활 문제를 하나 준비를 해봤는데요. 굉장히 간단해 보이는 사활 문제가 귀에 자리를 잡고 있죠. 백돌들이 거의 살랑말랑하는 그런 상황인데요. 자, 이 상황에서 흑이 백대마를 사냥을 해야 됩니다. 다만 주의할 것은 패가 되지 않게끔 그냥 깨끗하게 잡아낼 수 있게끔 해야 되는데요. 어떻게 하면 그게 가능할까요? 자, 준비되셨다면 즐겁게 같이 한번 바둑여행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흑 한 점이 위험한 건 너무나도 분명한 사실이라서 일단 이 돌을 이렇게 살려가는 걸 한번 쉽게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 근데 이걸 뒀을 때 백이 이쪽을 단수 치나는 거를 바로 염두에 둬야 돼요. 이렇게 치고 보니까 도저히 잡힐 것 같지가 않죠. 여기를 두면은 두 집을 내고요. 그렇다고 해서 지금 이쪽을 들어가면은 백이 이쪽을 따내서 맛보기로 지금 완벽하게 살아있게 돼요. 그 얘기는 지금 흑이 1번으로 이쪽을 민다고 해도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여길 단수 쳐서 역시 양쪽이 맛보기가 되죠. 자, 백이 2번을 둬가지고 지금 살아났으니까 그래도 적의 급소, 나의 급소를 한번 찔러 봐야죠. 자, 끊었을 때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가 준다면 좋겠지만 백이 당연히 뒤에서 단수를 치게 되고요. 이렇게 되면은 지금 두 점이 바로 잡혀버립니다. 이거는 그냥 잡으면 아무것도 안 되고, 이쪽으로 먹여칠 때도 백이 여기를 따낼 리가 없죠. 당연히 이쪽을 따내서 백돌이 살아갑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적의 급소는 나의 급소도 해당되지 않는 그런 상황인데요. 요때 사실은 제일 일감으로 떠오르는 많이 두는 수가 바로 단수 치는 거예요. 여길 둬가지고 이렇게 따내면 이거 지금 딱 봐도 뭔가 잡혔죠. 단수 치면은 이렇게 연결하고 나면 사궁으로 잡히게 되고요. 백이 좀 머리를 써가지고 이렇게 막아서 빅이 아니냐라고 지금 우길 수가 있는데 이건 빅이 아니죠. 지금 흑이 안도도 이미 잡혀있고 나중에 한번 여기를 두고 두 번 두면은 이게 오궁도화 형태가 되기 때문에 백돌이 깨끗하게 잡혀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이러면 답이 될 것처럼 보이지만 제가 문제 풀기 전에 앞서서 말씀을 이미 드렸죠. 중요한 거는 백이 이렇게 쳐서 버티는 거를 봐주셔야 됩니다. 이게 수읽기 할 때 항상 내 입장에서 보는 게 일반적인 심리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상대방 수를 읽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근데 2번을 두면 흑이 왜 안 되냐면 따냈을 때 이쪽 연속을 하는 것이 아니고요. 백이 이대로 방치를 하고 다른 곳을 향해서 연타를 하게 되겠죠. 흑이 <clears throat> 따내면 이미 한 수를 더 투자했으니까 당연히 실패가 되고요. 흑이 안 두면은 당연히 패가 되기 때문에 이것은 아쉽게도 실패가 됩니다. 자, 그래서 지금 1번을 두는 것은 패가 되니까 실패가 됐는데 역시 백이 둔 자리로 이렇게 둬보면 어떨까요? 백이 여기를 딱 연결할 때 그때 넘어가면은 백이 끊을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자충이라서 연결해도 여기를 두면은 백돌이 잡히게 되죠. 자, 그런데 말이죠. 이것도 역시나 혼자만의 수읽기였습니다. 이쪽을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연결하는 수가 있어요. 그러면 이 돌이 이제 잡히잖아요. 찌르면은 따내고, 먹여치면 따내고, 완벽하게 두 집이 나버렸죠. 자, 다 된 것 같았는데 아직도 조금 관문이 남아있네요. 자, 그래서 정답은 말이죠. 가장 정답이 아닐 것 같은 자리, 바로 여기 1에 1에 먹여치는 자리입니다. 자, 1에 1에 급소가 되는 자리는 굉장히 흔치 않은데요. 이걸 둬서 백이 따내는 걸 기다렸다가 그때 여기를 탁 끊어가면은 양자충입니다. 이쪽을 둬도 안 되고요. 여길 들어가면 이쪽으로 따내고요. 백돌이 잡혀버렸죠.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양자충을 주지 않으려면은 백이 이렇게 있는 것을 한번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이젠 여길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 한 점을 구출하는 것으로 방법을 바꿉니다. 백이 잡혔죠. 자, 방금 전에 이렇게 따냈을 때는 구출하면 안 되죠. 구출하면 여기 두 집이 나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흑의 응수가 백이 어떻게 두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틸 법한 수가 바로 단수를 쳐서 버티는 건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이렇게 한 점을 탁 따내게 되면은 이것은 4궁도 혹은 5궁도로 잡히는 그런 형태가 됩니다. 자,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 문제의 지금 유혹은 사실 이쪽 단수 쳐가지고 백의 2번을 못 보고 지나가서 이렇게 패가 될 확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문제였는데요. 그 함정을 알아챈다면 1에 1에 먹여쳐서 이쪽을 끊어서 백대말을 사냥해 주시는, 양자충으로 사냥해 주시면 되는 그런 재밌는 문제였습니다. 자, 이번 시간도 바둑판을 멋있게 지휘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